저희가 이제 마지막 공연 무대 인사를 할 시간입니다. <laughs>
마지막이었어.
미아 파밀리아답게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할 건데요. 이긴 사람이 먼저 할까요? 진 사람이 먼저 할까요? 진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예.
진 사람?
진 사람.
진 사람.
이긴 사람 소리 질러! 진 사람 소리 질러! 어, 이긴 사람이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
이긴 사람부터.
이긴 사람?
네.
그럼 비긴 사람?
아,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진 사람?
이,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시간이 없어요!
이긴 사람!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앵콜 한 걸로 더.
가위바위보. 아이. 아, 아이고, 아이고. 어, 형. 가위바위보. 보. 형, 날 것 같아. 오, 또, 또 지네, 이거.
아, 처음이다. 여러분, 제가 가위바위보 진짜 너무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오늘은 그래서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시작 인사를 하고 싶어서 노력을 해서 이제 패턴을 분석해서 져서 이제 여러분 인사를 한 거고, 이번에도 일 등으로 하고 싶어서.
아니, 아까 제가 이걸로 파악해가지고 이긴 거잖아요, 제가.
아, 그거 내가 너 속인 거야.
오.
네, 이런, 이런 게 있습니다. 사정이. 아, 아무튼 오늘 매진이래요, 여러분. 소리 질러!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저희를 보러 이렇게 객석에 항상 가득 객석을 채워주시고 항상 객석에 존재해주시고 객석에서 빛나주셔서 정말 행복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시작은 되게 어려운 극이었는데 무대에 올라가서 첫날 오늘 막공까지 여러분들이랑 함께 호흡하면서 또 동료 배우들이랑 계속 페어가 바뀌어가면서 호흡하면서 계속 더 나은 방향들, 새로운 어떤 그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도 동료들한테도 저희 스태프들한테도 의지하면서 이 작품을 지금까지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해냈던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고 음, 뭐 라이브 공연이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뭐 어떤 때는 뭐 조금 뭐 어쩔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사랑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이 모습에 저는 가슴이 뜨겁습니다. 뜨거워졌고 그래서 그거를 항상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기 위해서 죽기 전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아 파밀리아에서 리차드 벨피오레를 맡았었던 이종석입니다. 어, 앞에서 형이 말했던 똑같은 마음이고요. 하, 참 여러분들 덕분에 이 공연을 무사히 내일까지 총막이 있지만 저희는 오늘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달려왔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아폴로니아에서 리차드로서 한 삼 개월 정도 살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스카 역할의 임태현입니다. 아, 미아 파밀리아는 참 신기한 극인 것 같아요. 그 외에 저희 프로필 촬영할 때 찍은 영상, 그 계정에 인스타 계정이랑 뭐 이렇게 올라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날 정말 힘들었어요. 그냥 아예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고, 근데 <laughs> 너무 친한 <laughs> 것처럼 사진도 찍어야 되고 무슨 막 갑자기 망토도 입으라 그러고 총도 안 주면서 자꾸 뭐 이런 거 하라 그러고 해서 정말 힘들고 와, 이 공연 나 큰일 났다 그랬는데 정말 신기한 건 지금도 여태까지 희상이 형이나 종석이 형이랑 밖에서 밥 한 번 먹은 적이 없고 커피 한 잔 마신 적이 없어요. 정말 진짜 제가 그래서 곰곰이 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밖에서 희상이 형이 어떤 사람인지 아직 잘 모르고 종석이 형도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근데 근데 신기하게 이 무대 위에서 그 리차드를 연기하는 종석이 형이랑 스티비를 연기하는 희상이 형이 어떤 사람인지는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이렇게 셋이 공연하는 날이면 서로 되게 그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얘기도 서로 되게 자주 했고. 그래서 이 미아 파밀리아라는 극이 얘기하는 게 사실 그거잖아요. 뭔가 이런 다른 역할들을 통해서 진심을 전하고 친구가 되고 가족이 되는 게 미아, 미아 파밀리아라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그 공연의 본질을 제가 몸소 느끼면서 공연을 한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던 새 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연을 뭔가 한마디로 표현을 해보자면 저도 본가에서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 꼬순내 같은 공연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막 고급스러운 향수도 아니고 사실 막 건강한 냄새도 아닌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계속 생각나고 또 맡고 싶고 다른 걸로 대체가 안 되는. 그러니까 미아 파밀리아도 사실 막 이게 엄청난 심오한 철학을 담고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다른 공연들에 비해서 그렇다고 뭐 너무 엄청 우리가 막 고급적인 예술을 하느냐?
그, 아, 뭐 어떻게 뭐, 뭐, 막 구르기 이런 거 사실 뭐 어, 근데 이게 하, 다른 데서는 채워지지 않는 것 같아요. 하는 저희도 그렇고 그거를 관객분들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계속해서 여기 객석을 세 달 동안 항상 꽉꽉 채워주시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덕분에 저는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